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는 사투리 여왕입니다. 우와, 기창 떨어지겠다. 네, 오늘 일이 좀 많아서 퇴근을 좀 늦게 했어요. 덕분에 프랑크푸르트의 레알 밤풍경 보여드릴 수 있게 됐네요. 네, 왼편은 오페라 하우스가 있고 오른편 저기 그 버스가 들어가는 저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완전 프랑크푸르트 시내 쇼핑거리 나오는 거죠. 여기를 지나서 저는 항상 퇴근을 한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로맨틱한 유럽이라기보다는 물론 로맨틱한 면도 있지만 아주 현대적인 느낌이 물씬 나죠. 그것이 바로 또 프랑크푸르트가 가진 매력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고층 빌딩 숲을 지나서 집으로 가는데
봅시다. 원래는 여기서 오른쪽 길로 가는데
자연스럽게 그냥 직진을 하면은 역전 앞 프랑크푸르트의 밤거리가 펼쳐집니다. 아, 일부러 가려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뭐 낮이나 밤이나 이 길은 누구나가 이렇게 다 지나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놓고 버젓이 통행할 수 있도록 하니까 좀 황당하기도 하고 맨 처음 왔을 땐 정말 놀랐어요. 특히나 밤에 지나가게 됐을 때. 엄마야, 내가 길을 잘못 들어왔나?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차라리 이렇게 오픈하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세계 어딜 가도 역 앞에는 왜 다 이렇죠? 반반한 프랑크푸르트도 예외가 아니네요. 길도 아닌데 저래 막 건너섰고. 네, 그냥 자연스럽게 지나가는 거는 요렇게 하면 벌써 끝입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건널목이 몇 번 있었죠? 그 사이사이로 들어가면 이제 가게들이 많죠. 아주 좁은 간선도로가 나오네요. 엄마야! 오늘 진짜 뭔 날이네, 날.
이쪽으로 온다. 오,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Mein Gott.
아, 20초 상간에 여왕의 품이 다 던지뿐네요.
Oh mein Gott.
와, 순간 너무 놀래서 저 간이 발바닥까지 내려갔네요. 안 비켜주면 저 구급차가 저를 치고 가도 되거든요. 물론 건 by 건이겠지만 보상받기도 힘들 수도 있어요. 독일 20년 살면서 이렇게 갑자기 내 뒤에 와가지고 밀어붙임을 당한 건 처음이에요.
이 길로 다시 나나.
충격을 가라앉히고 아, 이 길만 빠져나가면 됩니다. 가자, 가자, 가자.
Oh my.
아, 이게 뭡니까? 아, 오늘 집에는 다 갔습니다.
또 이거 또 왜 공사하는데? 맨날 맨날 공사하는데.
그러니까 밤거리 다니지 말자고요. 다음에 또 봐요.